표도, 표창 도적. 돈이 없었던 어린 시절, 그저 멋있어서 시작한 표창 도적. 하지만 상점에서 파는 수비 표창, 절약한지 월비 표창, 어린이들의 한개 목비 표창, 비싼 금비 표창은 엄두도 안 났었고.
하지만 우린 어른이고 돈이 있고, 아니 돈 없는 건 똑같나? 어쨌든 내 맘대로 돈을 쓸 수 있고 더 이상 가난에 찌들던 품평이 인생은 안녕. 추억, 낭만, 파티 퀘스트, 파티 사냥, 파티 벌집, 낭만 쫓아 떠나는 메이플랜드 육성 지금 시작합니다.
뻘짓까지.
봐주세요 제발. 아, 네, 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제가 저번 달에 메이플랜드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썬콜이 지금 58레벨인데 진짜 외롭게 혼자 사냥으로만 올렸거든요. 제 마음에 쓸쓸함이 들어서 힐링도 할 겸 어릴 적 다들 키워본 표도, 예, 표도 부캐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저도 막 돈 없던 완전 어린 시절이라 노장노목에 막 물약값도 아껴가면서 사냥했던 기억이 있어요. 표창은 예, 금비까지는 얻어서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성인이고 여전히 통장에는 돈이 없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돈을 조금 쓸 수 있으니까 월드코인을 좀 구매를 해서 소과금 정도로만 육성을 해보려 합니다.
어쨌든
딱 그냥 스트레스만 없애는 그 정도? 제가 해보니까 어차피 주문서 퀘스트로 메소가 예, 잘 벌리더라고요. 그래서 초반 구간만 빠르게 이제 폐사 위기만 잘 넘기면은, 자, 캐릭터 만들었습니다. 표도는 역해가 좋다고 해서 역해로 만들었습니다.
나 여자임?
자, 소과금이라 했는데 육성 방식은 처음에만 자본을 조금만 투입을 하고 이후에는 자급자족을 할 겁니다. 자, 준비물은 토비 12통 총 180만 메소, 떡작 간이어 35만 메소, 떡장 노목 350만 메소, 이동속도 알약, 공격력 알약, 동증 완화제, 메소 약 900만원, 총 시작자본 약 2천만 메소, 추가 현질은 없습니다. 자, 희나가 보이는군요. 튜토리얼의 낭만은 이미 느껴봤기 때문에 초반은 빠르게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고요? 이 약들은 매우 위험한 약입니다. 제 강함을 주체할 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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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도 제 강함에 놀라 가지고 있는 물건을 놓고 도망가는군요.
쭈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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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빼기.
이제 마지막 퀘스트만 남았군요. 캐릭터의 운세를 알 수 있다는 빅스 퀘스트! 퀘스트를 완료하면 랜덤으로 똥대거와 후르츠 대거 중 하나를 줍니다.
못 맞췄지롱. 슈슉.
자, 리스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경험자답게 크레이시스로 바로 가서 페티트로 10레벨 99%를 찍어주고 달팽이 한 마리를 잡아 전직할 레벨이 되었군요. 자네는 충분히 도적이 될 만한 자격이.
슬롯이 부족합니다.
아이, 눈치 더럽게 없네. 어른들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자네는 이제부터 자네는 한탕금 자네에게 한 가지 더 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촤! 와차! 와! 촤! 우리들의 로드, 다크로드가 암살 임무를 주었습니다. 표적은 바로 스텀. 드디어 완료했군요. 50마리! 드디어 완료했군요. 80마리! 스텀프가 많은 페리온으로 이동해서 다크새끼, 아니 다크로드의 임무를 수행해줍니다. 옥토퍼스 10마리. 이것은 똥개 훈련이 아닌 로드의 큰 그림입니다. 예로부터 멘탈과 육체를 수련시키기 위한 암살자들의 방법이죠. 저는 이로써 강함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돈이 많은 암살자들은 똥개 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예, 찰리 중사에게 특정 전리품 100개를 갖다주면 랜덤 아이템과 경험치 500을 주는데요. 보통은 단가가 제일 싼 좀비 이빨로 하시겠지만 저는 또 luck, 행운을 찌는 도적이기 때문에 네펜데스의 씨앗으로 레벨업과 대박을 같이 잡아보겠습니다. 에? 뭐야, 귀지가 벌써 또? 나 한 600개 쓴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아, 뭐야. 이래서 사람이 luck을 찍어야 된다니까? 아, 달달합니다. 예, 계속 해보죠. 한번. 한 장만 더 떴으면 좋겠네요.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씨앗 10,000개당 하나가 기대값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나 얼마 쓰지도 않았어. 이거 캐릭터 운 다 끌어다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메소가 복사가 된다고? 야, 네, 씨앗을 더 구매하고 있습니다. 네, 뭐 20까지 예, 달려봅시다. 와, 한 장 더 나왔어요. 와, 3장이면은 이제 안 떠도 예, 무조건 돈을 버는 거죠. 예, 뭐 안 떴고요. 네, 당연한 결과라서 저는 만족을 합니다. 이제 마저 20레벨을 찍어주고 돼지팟을 가줄 거예요. 네, 이제 월묘팟을 하러 왔습니다. 드디어 제 메랜 인생에서 첫 파케입니다. <laughs> 아이, 떨려. 사실 녹화 전에 제가 무서워서 월묘 공략 영상만 1시간은 보고 온 것 같아요.
옆에 또 씨앗 위치 공략 이미지도 이렇게 띄워놓고 파티를 구해야 되는데 구해질지가 모르겠습니다. 네, 코디 반지를 사서 코디를 좀 해왔습니다. 피노키오 코가 진짜 너무 극혐이어가지고 일단 낭만 개나 줘버리고 너무 현대스럽게 코디를 했는데 이것 또한 전략입니다. 여러분, 예쁜 여자 캐릭으로 서 있으니까 바로 그냥 파티 초대 와버리잖아요. 월묘 파티 퀘스트는 이렇게 아래에 달맞이 꽃들을 기본 공격으로 부숴주면 위치에 따라서 다른 색의 씨앗이 나오는데요. 이 씨앗들을 정해진 위치에 드롭해주시면 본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사방에서 달려드는 몬스터들을 잡아서 월묘가 떡을 계속 만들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간단한 기믹입니다. 자, 그리고 게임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이렇게 톰이라는 NPC를 통해 돼지맵으로 가실 수 있는데요. 25레벨까지 진행하실 수 있는데 이 돼지맵에 나오는 돼지들은 특별한 돼지들이기 때문에 드롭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판당 장비템 한두 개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여기서 메바가 드롭하기 때문에 상업 메바를 드시면 상당히 비싼 가격에 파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아이언 오그라는 몬스터가 조금 세가지고 어지간하면 20레벨부터 오는 편입니다. 자, 23레벨이고요. 66%쯤에 파티가 쫑나서 파티가 더 이상 잘 안 구해져서 사냥하러 왔습니다. 당연히 메바는 안 나왔고요. 구매해서 사용하겠습니다. 20레벨 때의 끝! 사냥터인 추락주의로 가서 25레벨을 찍어줄 겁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여기도 자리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보통 저처럼 강한 사람들은 아랫자리에서 해야 되지만 그냥 윗자리에서 얼른 25레벨을 올려줄게요.
안녕하세요.
자, 25레벨이 돼서 떡메바를 구매해줬습니다. 윗자리에서 하니까 더럽게 오래 걸리네요. 개미굴이나 갈걸. 자, 이제 커닝파케를 진행해 볼 겁니다. 커닝시티 파티 퀘스트는 레벨 21부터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왜 25레벨을 찍고 왔냐 하면은 1스테이지의 리게이터가 매우 강한 몬스터이기 때문에 파티에 이 리게이터를 못 잡는 인원이 한두 명 있을 경우에 클리어 시간이 지체될 수 있어서 이 강한 토비 여우 인원이 제가 캐리를 하기 위해서 25레벨을 찍고 왔습니다만 다들 리게이터는 쉽게들 잡으시네요. 이렇게 문제별 답만큼 통행증을 다 모아주면 1단계는 클리어가 됩니다. 2단계, 3단계, 4단계는 경우의 수 미션인데요. 제가 3번을 하려 했는데 이미 다른 분이 3번을 하셔서 저는 2번에서 꿀을 빨아줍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다 풀고 킹슬라임도 잡아주면 이렇게 클리어입니다. 여기 보상에서 1등상이 전민 10%인데 약 200만 메소 정도 합니다. 30전까지 전민 한 장이라도 먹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27레벨의 파티가 쫑이 나서 물론 전미는 못 먹었습니다. 어차피 하루 20판의 보상 제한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휴식을 취하고 내일 또 진행하도록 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자라는 빠빵이!